침묵하고 이완하기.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 가장 편안하게 앉은 자세를 취하고 가볍게 눈을 감으십시오. 등받이에 등을 기대도 괜찮습니다. 어떻게든 안정되고 편안한 자세만 취하면 됩니다. 얼굴에서 힘을 빼고 어깨에서 힘을 빼고 온몸과 마음의 긴장을 다 풀어버립니다. 몸이 편안해지고 근육이 이완되면 졸음이 오기 쉽습니다. 잠에 빠지지 않도록 의식만은 명료하게 깨어있도록 주의합니다. 숨은 평상시처럼 편하게 내쉬고 들이쉽니다. 숨을 의식적으로 길게 끌거나 멈출 필요가 없습니다. 숨을 내쉬고 들이쉬면서 주변의 바람소리, 멀리서 들리는 찻소리, 가까이서 들리는 시계의 초침소리, 사람들의 말소리 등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그 소리들에 반응하여 나타나는 내 몸의 느낌이나 감각이 있다면 거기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 봅니다. 혹시 생각에 빠져 소리도 놓치고 느낌도 감각도 놓쳤다면 그것을 알아차린 순간 그저 응, 좋아 하고 되뇌이며 다시 내 몸으로 돌아오십시오. 내 몸의 느낌 속에 머물러 보세요. 생각들이 하늘의 구름처럼 저절로 일어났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의식으로서 생각들을 지켜보십시오. 생각들이 사라졌으면 다시 내 몸의 느낌과 감각으로 돌아오십시오. 당신은 그 소리와 느낌과 감각을 지켜보는 주시자이고 관찰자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살짝 잠이 들거나 생각에 깊이 빠졌다면 가볍게 눈을 뜨고 또 현재로 돌아옵니다. 다시 몸을 이완하고 내려놓고 더 깊이 이완합니다. 의식이 몸 안에 잘 머물러 있게 하십시오.
그 상태를 충분히 즐긴 후에 자연스럽게 깨어납니다. 숨을 깊이 내쉬고 들이쉬면서 몸을 좌우로 천천히 가볍게 움직입니다. 명상이 끝난 후에도 이, 삼 분간은 명상 중의 느낌 속에 머물러 있어 봅니다. 그 느낌에 의미를 두거나 해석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함께 머물기만 합니다. 명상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 신체의 통증이나 불편함이 나타납니다. 이는 평소 긴장된 생활에서 숨겨져 있던 신경계의 아픔들이 표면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몸이 스스로 조율해가는 과정이니 피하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다만 견디기 불편할 만큼 통증이 심해진다면 애써 참지 말고 잠시 눈을 떠서 가벼운 호흡과 스트레칭을 해도 좋습니다. 명상이란 것에 익숙해질 때까지 이 책에 나온 명상 지침들을 취향껏 골라 날마다 이삼십 분씩 실천해 보십시오. 생각이 멈추었을 때 당신 내면에서 흐르는 생명의 에너지가 당신 몸과 정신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생각이 가라앉고 멈추면 생명 에너지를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때로는 단 한 번의 깊은 자각을 통해서 당신 삶의 행로가 바뀝니다.